의정부시만의 특색 있는 관광자원을 소개하는 퓨전 문화관광 홍보관이 개관했습니다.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성인 정신건강 증진 프로그램을 운영 중입니다. 어린이 도서관의 제16기 어린이 사서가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건강한 밥상을 책임지는 의정부시 여성들을 위한 도농 여성교육 상반기 개강식이 열렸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5년 3월 둘째 주 의정부 시정 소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매해 눈부신 발전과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의정부시, 800만 관광객 유치를 위한 의정부시만의 특색 있는 관광자원을 소개하는 홍보관이 개관했습니다. 한혜란 기자가 소개합니다.
퓨전 문화 관광 홍보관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지난 12일 새로운 문화 트렌드 공간으로 자리 잡은 의정부시 퓨전문화관광홍보관이 많은 축하 속에 개관 기념식 행사를 가졌습니다. 홍보관은 파방소방파출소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우리 시를 찾는 관광객들의 편의와 관광 활성화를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개회식을 빛내줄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축하와 함께 홍보관 안에는 의정부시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었는데요. 의정부의 역사를 비롯해 대표 먹을거리 부대찌개, 그리고 아름다운 의정부시 전경의 사진까지 문화와 역사가 융합된 공간이었습니다. 한편 오늘 기념식을 더욱 뜻깊게 빛내줄 작품 전시회가 눈길을 끌었는데요. 의정부 옛날을 그리다라는 주제로 의정부 문화원 회원들의 그림 작품을 통해 의정부 옛 모습을 떠올리게 만드는 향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한 지역의 문화는 곧 한 나라의 문화로 이어질 텐데요. 문화를 계승하고 또 널리 알리는 것이 지역사회가 힘써야 할 과제가 아닐까요? 퓨전문화 홍보관광원이 그 첫걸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의정부 시정뉴스 한혜란입니다.
현대인들에겐 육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 또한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사항인데요. 의정부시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자살 예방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김인선 기자입니다.
지난 3월 10일 화요일 경기 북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어르신 생명사랑 자살예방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교육은 전문적인 자질을 갖추고 있는 노인을 대상으로 실시됐는데요. 교육받은 내용을 관내 어르신을 대상으로 전해주게 됩니다.
그 어르신들께서 이제 노인 자살 예방 차원에서 그리고 노인 우울증이 있으신 어르신들을 방문해서 이제 말벗도 해드리고 또 노인학대 관련된 교육을 통해서 어르신들에게 이런 도와드리는 기관이 있고 그를 통해서 그런 자살과 우울증 그리고 노인 학대에 대한 예방 차원으로 저희가 준비하게 됐습니다.
노년기에 올 수 있는 정신건강 문제의 인식과 대처 방법 등을 의정부 내 경로당 이용 노인을 대상으로 눈높이에 맞게 전달하게 됨으로써 관내 어르신의 자살 예방 효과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 같은 연배 어른들을 만나며 실질적으로 좋은 얘기로 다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어르신 생명사랑 교육이 보다 많은 어르신들과 연계가 돼서 우리 의정부 지역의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의정부 시정뉴스 김인선입니다.
책과 더 가까워지는 또 다른 방법, 어린이 도서관에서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어린이 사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16기 어린이 사서가 지난 11일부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김인선 기자입니다.
의정부 어린이도서관에서 관내 초등학교 저학년을 대상으로 선발된 제16기 어린이 사서 14명의 활동이 시작됐습니다. 선발된 어린이 사서들은 두 개 조로 나누어 3월 11일부터 7월 8일까지 격주 수요일마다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사서의 업무를 직접 체험하면서 도서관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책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앞으로 아무래도 사서만이 할 수 있는 대출 반납 업무도 한번 같이 하게 되고요. 책 도장 만들기도 있고 아니면 이제 나만의 책 만들기라는 그런 코너도 있습니다.
어린이 사서 활동을 통해 다양한 독후 활동을 하게 됨으로써 자연스럽게 도서관과 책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고 독서 생활화가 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사서 활동에 참여한 어린이에게는 수료증을 수여하게 됩니다. 앞으로 사서 활동에 관심 있는 분들은 도서관 문화마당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의정부 시정뉴스 김인선입니다.
매년 알차고 유용한 프로그램으로 의정부시 여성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상반기 도농 여성교육이 지난 12일 개강했습니다. 가족의 밥상을 책임지는 주부들에게 건강한 식단의 중요성과 조리 방법을 알려주는 도농 여성교육이 개강했습니다. 이번 상반기에는 생활요리반, 별미 건강밥상, 떡반, 천연 조미료반, 궁중 음식반 등 5개 과정에 120명의 수강생이 교육을 받는데요. 첫날인 개강식에는 3개월간 진행될 프로그램에 대한 전반적인 안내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생활에서 유용한 간편 고추장 만들기 시연이 진행됐는데요. 집에서 건강한 재료로 맛있는 고추장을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사실에 수강생들의 눈이 초롱초롱해집니다. 도농 여성교육은 단순한 교육에서 더 나아가 자격증 취득으로까지 발전되고 있는데요. 여성들의 자아실현과 올바른 식생활 문화 정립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의정부 회룡봉사회의 창립 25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9일 예다음 웨딩홀에서 열린 기념식에는 16개 단위 봉사회 임원 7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신입 회원들에 대한 배지 수여와 모범 회원 시상이 진행되고 만찬을 나누며 회룡봉사회의 창립 축하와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제228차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이 지난 11일 의정부역에서 실시됐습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3월은 안전사고 위험이 높은 때인데요. 캠페인에 참여한 40여 명의 봉사자들은 의정부 역사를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해빙기 안전사고 예방과 봄철 산불 예방을 알리는 피켓 홍보를 전개했습니다. 주한국 타이페이 대표부가 의정부시를 방문했습니다. 지난 13일 의정부시청에 주한 타이페이 스딩 대표를 비롯한 5명의 대표부가 찾아왔습니다. 이들은 의정부 화교협회단을 만나 위문하고 시 관계자와 의정부 시내 화교민들의 생활에 대한 깊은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군 순회 통일교육이 지난 13일 열렸습니다. 의정부시청 대강당에서 열린 이번 교육은 의정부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실시됐는데요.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 홍상영 사무국장이 강사로 초청돼 최근의 남북관계 및 정부의 대북정책 이해에 관한 열띤 강의가 진행됐습니다. 이어서 주요 공지사항과 문화행사를 안내해드리는 시정 알림방입니다. 의정부 과학도서관에서 2015년 상반기 문화강좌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초등학생, 성인들을 위한 인문교양 강좌, 그리고 과학도서관답게 과학적 사고력을 키워주는 강좌 등 다양하게 운영되는데요. 문화강좌는 3월 30일부터 6월까지 12차시로 진행되며 수강 신청은 도서관 문화마당 홈페이지를 통해 3월 23일부터 29일까지 가능합니다. 재난 관련 자율적 안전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재난안전 포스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기간은 3월 10일부터 31일까지며 관내 초중고등학생 그리고 대학 일반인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초중고등부에 응모할 경우 해당 학교에, 대학 및 일반부의 경우에는 의정부시 안전총괄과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작품의 주제와 심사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의정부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의정부시 안전총괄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W필과 함께하는 봄소풍 클래식 피크닉이 3월 27일 의정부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오케스트라의 대중화를 꿈꾸는 W 오케스트라와 유명 소프라노들이 함께하는 이번 공연을 통해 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 우리는 모두 집을 떠난다입니다. 한국 사회의 이주의 현실과 이주자들이 한국에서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 10년간의 인터뷰를 기록하며 사회적 소수자인 이주자에 대한 실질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의정부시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의정부의 즐길거리를 소개한다면 여러분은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부대찌개, 아름다운 산 등 다양하게 떠오르실 텐데요. 이번 주말에는 의정부 퓨전문화관광홍보관에 들러 우리가 살고 있는 의정부의 자랑거리를 다시 한번 익혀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